할머니, 피부가 왜 이래? 왜 검정색이야? 지저분해. 나 만지지 마. 저리 가!
지난 추석 때 칠십일 세 최순자님이 손녀에게 들은 충격적인 말입니다. 그 자리에서 순자님은 아무 말도 하지 못하셨다고 합니다. 가슴이 무너지는 것 같았다고 하셨어요. 순자님은 도대체 무엇을 놓쳤길래 사랑하는 손녀에게 이런 상처를 받아야 했을까요? 저는 삼십 년간 피부 노화 메커니즘을 연구해온 박사 이서준입니다. 대학 연구소에서 수천 건의 임상 실험을 진행하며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고가의 제품이나 시술보다 생활 속 작은 습관이 훨씬 강력한 회복력을 만든다는 것을 말이죠. 제 연구실을 찾아오시는 분들은 늘 비슷한 고민을 털어놓으십니다. 박사님, 백화점에서 수십만 원짜리 크림을 샀어요. 레이저 시술도 받았어요. 그런데 왜 효과가 일주일도 안 가나요? 왜 제 피부는 계속 무너져만 갈까요? 그때마다 저는 분명하게 말씀드립니다. 문제는 나이가 아닙니다. 문제는 피부가 정말 원하는 게 뭔지 모르고 계신 겁니다. 사실 이 진실은 업계에서 철저히 감춰져 왔습니다. 왜 그들은 여러분에게 집에서도 충분히 피부를 회복시킬 수 있다고 말하지 않을까요? 왜 끊임없이 수백만 원짜리 시술과 제품만 권유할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여러분이 스스로 해결하면 그들의 수익이 사라지기 때문입니다. 이 영상은 곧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그만큼 민감한 진실이기 때문입니다. 피부는 비싼 걸 원하지 않습니다. 피부가 원하는 건 자극 없는 영양과 올바른 루틴입니다. 그리고 그 답은 여러분 집 냉장고 속에 있어요. 바로 꿀 한 방울입니다. 하지만 아무도 이 사실을 알려주지 않았어요. 알려주면 손해니까요. 비싼 제품을 팔 수 없으니까요. 오늘 제가 공개할 꿀 한 방울의 비밀을 끝까지 들으시면 더 이상 헛된 돈을 쓰지 않아도 됩니다. 평생 써먹을 수 있는 진짜 피부 회복의 원리를 알게 되실 겁니다. 최순자님처럼 손녀에게 상처받는 일도 없을 거예요. 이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반응이 이 영상을 지켜줄 힘이 됩니다. 제가 연구를 하며 잊지 못하는 분이 있습니다. 육십구 세 박명자님은 언제나 밝고 단정하셨지만 어느 날 상담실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무리 좋은 크림을 발라도 얼굴이 푸석해요. 거울 보는 게 무섭습니다. 그 말에는 오랜 세월의 서러움이 담겨 있었습니다.
피부가 늙는다는 건 단순히 겉모습의 문제가 아니라 자신감과 마음의 빛이 함께 시드는 일이에요. 명자님은 딸이 사들인 백만 원짜리 세트를 성실히 바르셨지만 변화가 없었습니다. 오히려 피부가 더 예민해지고 따갑기까지 했다고 하셨어요. 밤마다 거울을 보며 한숨만 쉬셨다는 이야기를 듣는 순간 제 가슴도 먹먹해졌습니다. 이건 단순히 피부 문제가 아니라 한 분의 삶 전체를 흔드는 고통이었으니까요. 그날 이후 명자님은 제가 권한 생활 루틴 교정과 꿀 한 방울 관리법을 실천하셨습니다. 아침마다 미지근한 물 두 잔으로 시작하고 일주일에 두 번만 꿀을 얇게 펴 바르며 오 분간 부드럽게 마사지하는 방법이었죠. 처음엔 반신반의 하셨지만 이 주가 지나자 뭔가 달라지는 게 느껴진다고 하셨어요. 두 달 뒤 윤기 도는 얼굴과 환한 미소로 다시 찾아오셨습니다. 이제야 제 얼굴을 다시 사랑하게 됐어요. 그 말에 저도 마음이 따뜻해졌습니다. 명자님의 변화는 비싼 제품이 아니라 올바른 습관에서 온 것이었어요. 피부가 원하는 건 과한 영양이 아니라 적절한 휴식과 균형이었던 거죠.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여러분의 작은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겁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피부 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가장 중요한 실천법을 놓치게 됩니다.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습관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어요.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야 전체 흐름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는 피부가 스스로 회복력을 잃는 진짜 이유부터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나이가 들면 피부의 턴오버 주기가 점점 길어집니다. 젊을 때는 이십팔 일이던 주기가 육십 대에는 육십 일까지 늘어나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묵은 각질이 얼굴 위에 차곡차곡 쌓이는 겁니다. 이게 바로 각질 이불이에요. 한국피부과학연구원에 따르면 육십 세 이상은 각질 두께가 일 점 칠 배나 두껍다고 합니다. 이 각질 이불이 피부 위를 덮고 있으면 아무리 좋은 영양 성분을 발라도 속으로 들어가지 못해요. 육십구 세 박명자님도 바로 이 문제를 겪고 계셨습니다. 아침마다 세수를 해도 얼굴이 칙칙하고 화장이 들뜨셨다고 해요. 거울을 볼 때마다 내 얼굴이 아닌 것 같다고 하셨죠. 이럴 때 필요한 게 바로 꿀 마사지입니다. 주 이 회 미온수 세안 후 꿀을 얇게 펴 바르고 오 분간 부드럽게 마사지하세요. 여기서 중요한 건 절대 문지르지 말고 미지근한 물로만 헹궈야 한다는 점입니다.
뜨거운 물은 오히려 피부 장벽을 무너뜨려요. 여러분은 세안 후 얼굴이 뻣뻣하게 당기는 느낌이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바로 각질 이불 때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각질층을 부드럽게 제거하지 않으면 어떤 화장품도 효과를 발휘할 수 없어요. 꿀의 자연 효소가 각질을 녹이면서도 피부에 자극을 주지 않는 게 큰 장점이죠. 노화가 진행되면 피부 속 천연 보습인자가 급격히 감소합니다. 이 천연 보습인자는 피부가 스스로 수분을 잡아두는 능력인데 나이가 들수록 이 창고가 점점 비어가는 거예요. 일본 도쿄의과대 연구에서는 칠십 대 피부의 수분 보유력이 이십 대보다 사십 퍼센트나 감소한다고 밝혔습니다. 이게 얼마나 심각한 수치인지 아시나요? 절반 가까이 수분을 잃어버린다는 뜻이에요. 칠십이 세 정영자님은 밤마다 수면팩을 발라도 아침이면 얼굴이 건조했다고 합니다. 화장품에만 의지했던 거죠. 하지만 진짜 해결책은 따로 있었습니다. 하루 여덟 잔의 물을 마시고 꿀 마사지를 주 이 회로 유지하는 것. 수분이 부족한 상태에서 꿀을 자주 바르면 오히려 자극이 될 수 있어요. 피부가 원하는 건 과한 영양이 아니라 균형 잡힌 보습이에요. 혹시 화장품에만 의지하고 물은 소홀히 하고 계신가요? 아침에 일어나서 물 한 잔, 점심 전에 한 잔 이렇게 나눠 마시면 피부 속 수분 창고가 조금씩 채워집니다. 물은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가장 강력한 보습제예요. 얼굴보다 얇은 목과 손의 피부는 노화 속도가 두 배 빠릅니다. 대한피부노화학회 보고에 따르면 손등의 탄력 저하는 얼굴보다 일 점 팔 배나 빠르다고 해요. 그런데 대부분의 분들이 얼굴만 관리하고 목과 손은 방치하십니다. 육십팔 세 김영희 님도 얼굴보다 손주름이 더 깊어서 고민이셨어요. 손주들과 손을 잡을 때마다 주름진 손이 창피하다고 하셨죠. 이럴 때는 간단합니다. 얼굴 마사지 후 손에 남은 꿀로 목과 손을 부드럽게 쓸어 올리세요. 여기서 방향이 중요합니다. 위에서 아래로 문지르면 오히려 주름이 깊어져요. 반드시 아래에서 위로 심장 쪽으로 쓸어 올리듯 마사지해야 합니다. 목은 턱 밑에서 시작해서 쇄골 쪽으로, 손은 손등에서 손목 쪽으로 부드럽게 쓸어주세요. 수면, 자외선, 식습관이 피부 회복력의 핵심입니다. 한국노화연구소는 밤 십일 시 이전 취침 시 피부 재생률이 이십 퍼센트 높다고 발표했어요. 왜 그럴까요? 밤 열 시부터 새벽 두 시 사이가 성장 호르몬이 가장 활발하게 분비되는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이 시간에 자지 않으면 피부 세포가 제대로 재생되지 못해요. 육십오 세 이현숙님은 평생 밤 일 시에 주무시던 습관을 바꿨습니다.
십일 시 이전 취침, 삼십 분 산책, 비타민씨가 풍부한 과일 섭취로 생활 패턴을 바꾸셨어요. 이 주 뒤부터 얼굴빛이 맑아지기 시작했고 한 달 뒤에는 주변에서 먼저 알아봤다고 하셨습니다. 화장품 하나 안 바꿨는데 말이죠. 늦은 밤 세안 후 보습을 바로 하지 않으면 수분 손실이 커집니다. 세안 후 삼 분 안에 보습제를 발라야 해요. 피부가 젖어 있을 때 보습 성분이 더 잘 흡수되거든요. 꿀은 고농축 영양 성분이라 과다 사용 시 모공을 막을 수 있습니다. 육십칠 세 한미정님은 효과를 빨리 보고 싶어서 하루 두 번 꿀팩을 하셨어요. 그런데 오히려 얼굴이 붉게 달아오르고 가려움증이 생겼습니다. 좋은 것도 과하면 독이 되는 법이에요. 적정량은 새끼손톱 절반만큼의 소량, 주 이 회 사용이 딱 맞습니다. 처음 사용하실 때는 귀 뒤나 팔 안쪽에 먼저 테스트해 보세요. 삼십 분 정도 기다렸다가 붉어지거나 가려운 증상이 없으면 얼굴에 사용하셔도 됩니다. 효과를 빨리 보고 싶어 너무 자주 바르진 않으셨나요? 천천히 꾸준히 하는 게 가장 빠른 길입니다. 욕심을 버리고 피부가 원하는 만큼만 주는 것, 그게 진짜 피부 사랑이에요. 여러분의 식습관을 바꾸는 작은 실천만으로도 충분히 변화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꿀의 힘을 세 배로 높이는 생활 루틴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꿀 관리법은 단독으로 쓸 때보다 몸 전체의 순환과 연결되어야 진짜 효과를 발휘합니다. 아무리 좋은 영양크림을 발라도 몸속이 건조하면 소용없어요. 피부는 몸 전체 건강의 거울이니까요. 일어나자마자 미지근한 물 두 잔으로 하루를 시작하세요. 잠자는 동안 우리 몸은 약 오백 밀리리터의 수분을 잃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피부는 이미 갈증 상태인 거예요. 이때 찬물보다는 미지근한 물이 좋아요. 체온과 비슷한 온도의 물이 흡수가 빠르거든요. 카페인 음료는 오히려 탈수를 유발합니다. 커피 한 잔 마시면 그 양만큼 수분이 빠져나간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커피를 드신다면 물을 더 많이 마셔야 합니다. 하루 총 여덟 잔, 이 리터 정도가 적정량이에요. 식사 때 한 잔, 간식 시간에 한 잔 이렇게 나눠서 마시면 부담 없습니다. 오늘 첫 물 언제 드셨나요? 내일 아침부터는 일어나자마자 물 두 잔으로 시작해 보세요. 일주일만 해보시면 얼굴이 달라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밤 십일 시 이전 취침 습관이 정말 중요합니다. 피부 재생은 잠자는 동안 일어나요. 특히 밤 열 시부터 새벽 두 시 사이가 골든타임입니다. 이 시간에 깊은 잠을 자야 성장 호르몬이 나와서 피부 세포를 재생시켜요. 늦게 자면 이 기회를 놓치는 거죠. 수면 전 휴대폰과 밝은 조명을 멀리하세요. 밝은 빛은 뇌를 각성시켜서 잠드는 걸 방해합니다.
잠들기 한 시간 전부터는 조명을 줄이고 따뜻한 차 한 잔으로 마무리하세요. 캐모마일 차나 따뜻한 우유가 좋아요. 몸과 마음이 편안해지면 자연스럽게 잠이 옵니다. 요즘 몇 시에 주무시나요? 자정이 넘어서 주무신다면 조금씩 앞당겨 보세요. 한 번에 일 시간씩 당기기는 어려우니까 십오 분씩 조금씩 앞당기는 거예요. 이 주면 한 시간을 당길 수 있습니다. 흐린 날에도 자외선은 존재합니다. 구름이 자외선을 팔십 퍼센트는 통과시켜요. 그래서 날씨와 상관없이 외출할 때는 차단제를 발라야 합니다. 자외선은 피부 노화의 가장 큰 적이에요. 콜라겐을 파괴하고 탄력을 떨어뜨리거든요. 외출 삼십 분 전 차단제를 얇게 펴 바르세요. 너무 두껍게 바르면 답답하고 얇게 바르면 효과가 없어요. 동전 크기 정도가 적당합니다. 얼굴뿐 아니라 목과 손등에도 꼭 발라주세요. 이 부분들이 가장 먼저 늙거든요. 잠깐 나갈 때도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시나요? 오 분, 십 분이라도 햇빛을 받으면 피부는 기억합니다. 이 작은 손상들이 쌓여서 나중에 주름과 기미가 되는 거예요. 귀찮더라도 외출 전 차단제 바르는 습관 꼭 만드세요. 당분이 높은 과일은 과다 섭취 시 산화 스트레스를 유발합니다. 과일이 건강에 좋다고 무조건 많이 먹으면 안 돼요. 특히 당도가 높은 과일은 혈당을 급격히 올려서 피부에 염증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귤, 딸기처럼 비타민씨가 풍부하면서 당도가 낮은 과일이 좋아요. 고등어나 연어 같은 생선에는 오메가삼가 풍부합니다. 오메가삼는 피부 세포막을 튼튼하게 만들어서 수분이 빠져나가는 걸 막아줘요. 견과류도 좋습니다. 하루 한 줌 호두나 아몬드를 간식으로 드세요. 피부에 필요한 비타민 이가 가득 들어있어요. 오늘 식단에 비타민씨가 들어있나요? 귤 한 개, 딸기 다섯 알이면 하루 필요량을 채울 수 있습니다. 영양제보다 자연식품으로 섭취하는 게 훨씬 좋아요. 오후 삼 시 이후에는 모자나 양산을 챙기세요. 이 시간대의 햇빛은 자외선 지수가 높아요. 그래도 걷는 건 포기하면 안 됩니다. 혈류 순환이 좋아지면 피부에 산소와 영양이 잘 전달되거든요. 가벼운 스트레칭 후 천천히 걷기 삼십 분, 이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걸으면서 팔을 자연스럽게 흔들고 발바닥 전체로 땅을 디디세요. 무릎에 무리가 가지 않게 천천히 걷는 게 중요해요. 땀이 살짝 날 정도면 적당합니다. 땀을 통해 노폐물이 배출되면서 피부도 맑아져요. 오늘 걸을 시간 만들어 보셨나요? 삼십 분이 부담스러우면 십 분씩 세 번으로 나눠도 됩니다.
중요한 건 매일 꾸준히 하는 거예요. 이제 오늘 내용을 정리하며 한 가지 실천 제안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화장품보다 중요한 생활 루틴의 힘을 배웠습니다. 많이 바르는 게 아니라 적게 정확히 꾸준히가 핵심이에요. 피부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살고 있는지 얼굴에 그대로 드러나죠. 잘못된 상식은 돈을 써야 피부가 좋아진다였습니다. 백화점 화장품 코너에서 비싼 제품을 사면 피부가 좋아질 거라고 믿었어요. 하지만 올바른 관리법은 생활을 바꾸면 피부가 달라진다였습니다. 아침 물 두 잔, 밤 십일 시 취침, 주 이 회 꿀 마사지, 이런 작은 습관들이 진짜 변화를 만들어요. 잘못 관리했을 때의 위험도 분명합니다. 묵은 각질이 쌓이고 수분이 빠져나가고 자외선에 무방비로 노출되면 피부는 빠르게 늙습니다. 주름이 깊어지고 탄력이 사라지면 나중에는 어떤 노력으로도 되돌리기 어려워요. 하지만 제대로 관리했을 때의 효과는 놀랍습니다. 피부가 스스로 재생하는 힘을 되찾고 윤기가 돌고 무엇보다 거울 보는 게 즐거워져요. 피부를 젊게 유지하는 비밀은 꿀 한 방울보다 그 꿀을 바르는 오 분 동안 나 자신을 돌보는 마음에 있습니다. 바쁜 하루 속에서도 나를 위한 오 분을 만드는 것, 그게 진짜 피부 관리예요. 피부에 영향을 주는 동시에 마음에도 여유를 주는 시간이죠. 오늘 당장 실천할 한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주 이 회 꿀 마사지와 하루 여덟 잔 물 마시기, 이 두 가지만 지켜보세요. 단 이 주면 피부의 결이 달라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거울을 볼 때 눈에 띄는 변화가 보일 거예요. 가족들이 먼저 알아챌 수도 있어요. 다음 영상에서는 꿀보다 강력한 천연 보습 조합, 곡물 효소 수분팩의 원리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집에서 쉽게 만들 수 있고 효과는 백화점 제품보다 뛰어난 방법이에요. 우리 조상들이 수백 년간 써온 지혜를 과학적으로 분석한 내용이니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 오늘부터 나를 돌보는 오 분을 만들어 보시겠어요? 꿀 마사지를 해보셨거나 효과를 경험하셨다면 댓글로 나눠주세요. 다른 분들에게도 큰 힘이 될 겁니다. 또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 물어보세요. 삼십 년 경험으로 성심껏 답변 드리겠습니다.